아멘. 귀한 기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말씀은 느헤미야 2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느헤미야서 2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서 2장 1절에서 5절. 우리가 새 번역 성경을 보고 있는데 번역이 좀 다르더라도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면 좋겠습니다. 느헤미야서 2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없는 분들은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봉독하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닥사스다 왕 20년 니산월에 나는 왕에게 술을 따르는 일을 맡았다. 왕에게 술을 따라 드리는 어느 날 왕에게는 나의 안색이 평소와는 달리 좋지 않은 것을 보시고는 안색이 좋지 않구나. 아픈 것 같지는 않은데 무슨 걱정되는 일이라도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나는 너무나도 환호하여 임금님 만수무강하시기를 빕니다. 소신의 조상이 묻힌 성읍이 폐허가 되고 성문들이 모두 불에 탔다는 소식을 듣고서 울적한 마음을 가누지 못한 탓입니다 하고 아뢰었더니 내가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 하고 왕께서 또 나에게 물으셨다. 나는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나서 왕에게 말씀드렸다. 임금님께서 좋으시면, 임금님께서 소신을 좋게 여기시면 소신의 조상이 묻혀있는 유다의 그 성읍으로 저를 보내주셔서 그 성읍을 다시 세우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힘차게 귀한 이 성전의 지붕이 들썩일 정도로 우리의 믿음을, 아멘은 믿습니다. 주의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라는 믿음의 표현이라고 했어요. 우리 함께 힘차게 같이 함께 하늘문이 쫙 열리도록 우리 함께 선포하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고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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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먼저 나와 섬기시고 수고하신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옆에 전후자분들께 당신을 보니까 주님 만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눠볼까요? 옆에 있는 전후자분들께 당신을 만나니 주님 만난 것 같습니다. 당신을 만나니 주님 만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이십니까? 주님을 만나면서 인상 쓰는 분이 있어요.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쁜 마음으로 우리 예배로 나아가면 좋겠어요. 오늘은 Rebuilder 두 번째 시간으로 느헤미야 2장 1절에서 5절 말씀을 가지고 기도의 후속 처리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하나님 말씀을 같이 좀 나누려고 합니다. 기도의 후속 처리. 한국에서 물건을 사면 애프터 서비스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저도 이 애프터 서비스를 좋아해서 물건을 사놓고 미국에 와서 전자제품을 샀는데 고장난 거예요. 그래서 전화해가지고 애프터 서비스를 어떻게 해주냐고 물었더니 못 알아듣는 거예요. 애프터 서비스가 뭐냐. 알고 봤더니 미국에서는 다른 서포트나 다른 용어를 쓰더라고요. 애프터 서비스라는 말을 전혀 못 알아들었습니다. 한국에만 있는 용어인 것 같아요. 애프터 서비스, 이 후속 처리라는 말은 물건을 팔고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물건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 그것을 후속 처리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물건을 살 때 그 제품의 질도 따져요. 그런데 그 질 못지않게 따지는 게 뭐냐면 이 이후에 이 물건에 대해서 기업이 어떻게 책임을 졌는가, 이 애프터 서비스를 우리는 곰곰이 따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물건이 고장나면 아무리 좋은 물건도 반드시 고장이 나잖아요. 고장이 나면 그거를 어떻게 처리를 해주느냐. 그거에 따라서 기업에 대해서 신뢰도가 높아지기도 하지만 반대로 그것 때문에 그 기업에 반감이 생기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기도 생활도 이와 비슷한 것을 보게 돼요. 기도만 했다고 청산유수와 같이 화려하게 뜨겁게 기도만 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기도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후속 처리의 삶을 살아가는가, 이거에 따라서 그 기도 때문에 더 신앙이 뜨거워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 후속 처리를 잘못해서 기도 이후에 응답이 안 되니까 더 불신앙으로 빠져버리는 반감이 생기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등장하고 있는 이 느헤미야 기도를 보면은요, 느헤미야는 기도로 모든 것을 재건해 나갔다라고 얘기했죠. 그런데 그는 기도만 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철저한 그 후속 처리를, 기도에 했던 것들을 잘 매니지먼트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2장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기도했다면 그 이후에 어떤 후속 처리들이 우리에게 필요한지를 여러분과 함께 좀 살펴보고 더욱 우리의 신앙을 뜨겁게 결단하는 오늘 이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과 함께 보려고 하는 것, 기도 이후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다림이 필요하다라고 말합니다. 기다림이 필요하다.
기도의 응답이 간혹 곧바로 이루어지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우리가 기도하면은요, 기도는 땅을 비경하고 길을 만드는 데 있어서 기다림이라는 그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모든 기도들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마다 꼭 이 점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느헤미야도 오늘 마찬가지로 뜨겁게 기도했는데 이 기다림이 필요했다라고 말해요. 말씀 본문으로 들어가 봅시다. 오늘 본문의 1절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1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아닥사스다 왕 20년 니산월에 나는 왕에게 술을 따르는 일을 맡았다. 왕에게 술을 따라 드리는 어느 날 왕께서는 나의 안색이 평소와는 달리 좋지 않은 것을 보시고는, 기도를 한 이후에 드디어 술을 따르던, 그냥 자기 업무를 열심히 하던 중에 왕이 드디어 뭔가 반응이 온 겁니다. 뭐예요? 기도의 응답이 지금 이루어졌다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느헤미야가 지금 그 시기, 때가 언제인지를 밝혀요. 언제라고 얘기합니까? 니산월이랍니다. 도대체 니산월이 언제야? 여러분, 니산월이 언제죠? 바벨론 시기로 그 당시 중동 달력으로 얘기하면 4월이에요. 4월입니다. 자, 그런데 이 4월이 느헤미야가 언제 기도했냐면 우리가 1장으로 넘어가 보면 1장 1절에 기슬르월이라고 표현해요. 이 기슬르월은 또 언제야? 이것은 그 당시 12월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12월에서 4월까지 몇 개월이 지났습니까? 4개월이 지났어요. 4개월이 지난 이후에, 기도한 이후에 그때야 지금 응답이 왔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말이 4개월이지 사실은 하루가 됐든 일주일이 됐든 한 달이 됐든 기다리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다리는 그 기간 동안에 우리에게 찾아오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기다리지 못하게 만드는 많은 장벽들이 있기 때문에 기다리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자, 기다릴 때 다가오는 그런 장벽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가 뭐냐면 조급함입니다. 조급함. 한 선교사님이 처음 선교지를 갔는데 언어를 못하니까 그 선교지에서 참 애를 먹더래요. 그런데 사람들이 자기들 한국말 할 줄 안다는 거예요. 나 한국말 할 줄 알아. 알아. 그래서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얼마나 한국 사람이 급하면, 마음이 급하면 빨리빨리라는 단어는 세계 만국 공용어라고 합니다. 한국 사람의 공통점이 조급함입니다.
라면을 올려놓고도 계속해서 라면물 뚜껑을 열어서 언제 끓나 언제 끓나 확인해 봅니다. 우리는 아직도 미국에 제일 짜증나는 게 줄 서는 거예요. 줄 서는 것만 보면은 어디가 더 짧은가를 제일 먼저 서치하고 언제든지 저 멀리 있어도 거기까지 달려가서 줄을 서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정말 기다리지 못하는 그런 성미가 있어요. 느헤미야는요, 한국 사람은 아니지만 더 다른 사람에 비해 조급할 수 있는 성향을 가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왕의 권위를 등에 업고 있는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뭐든지 마음만 먹으면 바로 고치고 움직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운전도요, 초보 운전 때는 사고가 잘 안 납니다. 어떤 사람이 운전에 사고를 내냐면, 내가 이제 조금 운전 좀 한다 생각할 때, 내게 힘이 생길 때, 그때 이런 사람들이 사고를 많이 치게 돼요. 힘이 생길 때. 느헤미야 또한도 다른 사람보다 더 조급하고 자기의 힘을 의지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는 그 순간에 자기가 가진 힘과 권력 대신에 기다림을 선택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도하는 사람의 지혜예요. 왜냐하면 힘을 사용한다라는 것은 내 힘으로 그 문제를 해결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다림을 사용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힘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지혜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한 가지 기다릴 때에 우리에게 일어나는 장벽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걱정과 염려입니다. 우리를 정말로 기다리지 못하게 만드는, 안달나게 초조하게 만드는 게 바로 이 두려움이에요. 염려입니다. 어떤 염려입니까? 잘 안 될까봐, 해도 소용이 없을까봐, 그리고 뭔가 문제가 생길까봐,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는 두려움이 생기면서 기다리지 못하게 됩니다. 느헤미야도 이 순간에 많은 걱정과 염려가 있었습니다. 역사학자들의 의견에 따라 보면 그 당시 왕이었었던 이 아닥사스다 왕은요, 굉장히 성미가 조급하면서 남의 말을 잘 듣지 않는 고집불통의 사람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에스라 4장에 가보면은요, 이 느헤미야가 먼저 포로귀환하기 전에 먼저 2차 때가 에스라가 포로귀환을 했거든요. 그때 에스라가 먼저 요청을 했어요. 우리 성벽이 필요하다라고. 그런데 그때 단칼에 거절했었던 왕이 바로 이 아닥사스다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지금 부탁한다고 오히려 칼이나 맞지 않을까. 한번 싫다고 왕이 말한 것을 그 당시 신하가 다시 요청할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 무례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대체 이 느헤미야 입장에서는 이게 될까? 이런 걱정과 두려움이 느헤미야의 마음에 잠식해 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전혀 요동하지 않고 잠잠하게 하나님이 일하심을 기다렸습니다. 걱정과 염려가 찾아올 때에 그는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은 우리 안에서 낙심을 만들어내지만 믿음은 우리의 바라는 것을 현실화시켜 줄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조지 뮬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믿음의 시작은 염려의 끝이요, 염려의 시작은 믿음의 끝이다. 너희가 염려하느냐? 너희의 믿음이 죽을 것이다. 너희가 믿음을 추구하느냐? 그러면 너희의 염려가 죽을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걱정과 염려 대신에 저와 여러분이 기다리는 게 있다라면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그에게 있었던 기다림의 또 다른 장벽 중에 하나는 바로 많은 유혹이었습니다. 그는 지금 있는 이 바벨론의 술관원이 되기까지, 이 위치까지 올라오기까지가 참 힘들게 올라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험한 부담을 갖기보다는 그냥 차라리 주님, 이스라엘이 지금 힘든 거 압니다. 그런데 제 상황이 이렇네요. 저를 보내지 마시고 저 집사를 보내주소서. 저분이 훨씬 낫습니다. 이 집사를 보내소서. 요 사람을 보내소서, 저 사람을 보내소서. 사람도 많은데 왜 나를 보내십니까? 라고 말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이 아니라 조금 상황이 풀리고 내가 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뒤로 미룰 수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유혹이 그의 기다림을 흔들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도 이후에는 기다림이 오는데 이 기다림이 힘든 것은 이와 같은 여러 가지의 조급함과 걱정과 염려 그리고 많은 유혹들 때문에 우리가 견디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때 필요한 것이 믿음의 확신이라는 거예요. 마틴 루터는 이 믿음에 대해서 믿음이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진실하고 담대한 확신이다. 믿음은 너무나 분명하고 확실하여 수천 번도 목숨을 걸만하다라고 정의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기다릴 수 있을까요? 믿음을 가진 사람이 기다려요. 어떤 사람이 그르칠 수 있을까요? 믿음이 없는 사람이 그르치는 것입니다.
오늘 느헤미야는 기도하면서 확신했고 마틴 루터의 말처럼 거기에 모든 것을 올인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그 삶과 가정 속에 회복에 대한 약속을 주셨다면, 자녀와 여러분의 기업에 대한 어떤 메시지를 주셨다라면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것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조금 더 기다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 기도 이후에 우리가 두 번째 바라볼 후속 처리는 지혜가 필요하다라고 말합니다. 지혜가 필요하다. 기도 이후에 기다림의 시간이 지나면은요, 반드시 우리에게 오는 게 하나님의 찬스, 기회가 옵니다. 여러분, 이것은 절대 변하지 않는 불변의 원칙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응답하세요. 하나님은 그것을 기회로 우리 인생에 주셔요. 그런데 그 우리에게 주어지는 기회를 살리려면, 그 기회를 찬스로 만들려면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뱀 같은 지혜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느헤미야를 보십시오. 2장 2절 말씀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2장 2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안색이 좋지 않구나. 아픈 것 같지는 않은데 무슨 걱정되는 일이라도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나는 너무나도 황공하여. 뭔가가 지금 일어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뭔가 찬스의 문을 지금 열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기회가 오고 있는 것이에요. 왕이 느헤미야의 안색을 살펴요. 여러분, 이렇게 말이 됩니까? 일개 신하의 안색을, 너 안색이 안 좋은데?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것은 personally하게 느헤미야에게 말하는 그런 표현이기보다도 그 당시 술관원이 독이 든 음식을 먹은 이후에 그의 얼굴 안색을 우리가 관찰하는 것이 왕의 관례였습니다. 그래서 그 관례를 따라서 한 번 더 표정이 어두우니까 내 안색이 안 좋은 게 어디 좀 속이 이상하냐 이렇게 묻는 말이었어요. 그런데 사람은 자기 안에 있는 게 튀어나온다고 하죠. 내가 그것에 대해서 뭔가 기회만 오면 말을 하고 싶으면은 저도 모르게 그런 형식적인 질문 앞에도 나도 모르게 성급하게 말을 해서 실수를 만들 수가 있었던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도 느헤미야는 침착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느헤미야 2장 3절 이어지는 3절 말씀입니다. 임금님, 만수무강하시기를 빕니다. 소신의 조상이 묻힌 성읍이 폐허가 되고 성문들이 모두 불에 탔다는 소식을 듣고서 울적한 마음을 가누지 못한 탓입니다 하고 아뢰었더니, 이 말이 조금 어색한 문법 같아요. 갑자기 생뚱맞게 임금님 만수무강하기를 빕니다.
자, 이게 무슨 표현이냐면 먼저는 왕을 극존하여 높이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을, 상대의 마음을 열려면요, 제일 먼저 상대를 높여주는 것만큼 좋은 방법이 없어요. 지금 그의 마음을 높이기 위하여 먼저 왕을 극존칭으로 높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그러면서 마음이 열렸을 때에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이제 꺼내는데, 여기서 여러분, 우리는 상대에게 말을 할 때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려고 해요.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은요, 상대가 듣고 싶은 말로 바꿔서 말을 할 수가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지금 느헤미야가 1차원적으로 그냥 자기가 지금 이스라엘에 일어난 일들을 막 얘기하면서 두서없이 줄줄줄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왕은요, 그 당시 바벨론의 왕은 통치하는 나라가 굉장히 많고 지배하는 나라의 속국에 대해서 노예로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그 나라에 대한 이 명칭이나 이런 사용 같은 것들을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바벨론이라는 나라 외에 다른 나라를 나라로 취급하는 것을 원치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말을 자체를 쓰지를 않고 있어요. 거기다가 성벽을 쌓겠다, 과거에 하기 싫다, 내가 그게 원치 않는다라고 말했던 이 말 또한도 꺼내지 않고 이런 것을 거북스러운 표현들을 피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조상의 묘가 불타서 내가 걱정이 됩니다. 자기의 아주 소심한 개인적인 문제로 왕에게 그것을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지혜로운 표현입니다. 우리는 말을 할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뭔가 상대에게 말을 하고 싶으면 내가 하고 싶은 말에 집중을 하게 돼요. 그런데 지혜로운 말은 상대가 듣고 싶은 말로 그것을 exchange해서 바꿔주는 것이 훨씬 더 지혜로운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엄마가 아이에게 말합니다. 열심히 너무 핸드폰만 쳐다보고 있는 아이에게 그것을 제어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해요. 야, 핸드폰 좀 그만 봐. 여기까지는 좋아요. 나쁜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야, 네가 핸드폰만 보니까 공부를 못하는 거야. 이러면 모든 관계가 깨지는 거죠. 부부관계 속에서도 음식을 좀 적당히 먹으라고. 여보, 음식을 좀 적당히 먹어요. 여기까지는 좋아요. 나쁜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보, 음식 좀 적당히 먹어. 그렇게 먹으니까 뚱뚱해지지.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관계는 깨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대를 도와주고 싶은 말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런 말을 하기 전에 상대가 듣고 싶어하는 말들로 한 번만 더 고민하고 말을 던질 때 그 말은 훨씬 관계를 세워주는 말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교회를 나오지 않는 집사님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집사님, 교회 좀 나오세요. 교회를 안 나오니까 집사님 요즘 힘든 거예요. 물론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인데도 참 오해의 소지가 많은 말입니다. 이것을 갖다가 우리가 좀 그분이 듣고 싶어하는 말로 바꾼다면, 집사님을 위해서 온 교회가 요즘 기도하고 있어요. 가정과 집사님의 일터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성도님들이 눈물로 중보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말을 한다라면 교회 나오지 말라 그래도 교회에 대한 호감을 갖기 시작할 것입니다. 한 집사님이 어떤 문제점이 보였습니다. 그러면 아유, 집사님은 이게 문제야, 이러니까 안 되지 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집사님 정말 훌륭하세요. 요거 하나만 고치면 정말 정말 훌륭하실 것 같아요 라고 그 사람의 입장에서 그것을 어떻게 들리는가, 그 작은 지혜의 말 한마디가 우리의 관계를 build up하는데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중요한 지혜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필요한 지혜는 말의 지혜뿐만 아니라 순간적인 지혜, 순간기도가 필요하다라고 말합니다. 순간기도. 자, 이게 뭐냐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4절 한번 볼까요? 4절. 이어지는 4절입니다. 느헤미야 2장 4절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네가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 하고 왕께서 또 나에게 물으셨다. 나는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나서, 중요한 부분이에요. 드디어 기다리는 찬스가 왔습니다. 네가 바라는 것이 뭐냐? 소원을 말해봐. 이것이 우리가 원하는 해답 아닙니까? 기도하면서 늘 항상 우리가 바라는 간절한 응답 아닙니까? 드디어 기다렸던 그 찰나가 왔어요. 그러면 이제 탁 내가 원하는 것을 얘기만 하면 되는. 근데 그때 느헤미야를 보십시오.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탁월한 지혜는요, 그 찰나의 짧은 순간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순간 기도를 가지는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모든 스포츠, 모든 경기를 보면은요, 하프타임이라는 게 있어요. 쉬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왜 그런 시간을 만들까요? 단순히 체력을 보강하기 위해서, 더 이를 악물고 싸우라고 그렇게 가르치기 위해서, 그런 것들도 이유가 있겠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 짧은 찰나의 쉼의 시간을 통해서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내가 전반기 때 어떤 부분을 실수했는가? 상대가 어떤 부분이 약했는가? 이것을 파악하면서 내가 후반기에 이 부분을 더 강하게 쳐야겠구나, 이 부분을 더 몰아쳐야겠구나라는 전략을 짜면서 그 시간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하프타임을 활용할 때, 그럴 때 거기에 게임에서는 반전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피터 브레그만이라는 사람은 사람이 상황을 반전시키기에 필요한 시간은 단 4초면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단 4초. 여러분, 단 4초만 내가 짧게 순간적으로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면은요, 인생에 가던 길, 생각하던 그 생각의 길에 반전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7장에 가보니까요, 우리가 잘 아는 이 스데반 집사님이라는 분이 있죠. 최초 순교자잖아요. 그가 사방에 원수 같은 사람들, 자기를 죽이려고 이를 들들들들 가는 수많은 군중들에게 휩싸여가지고 이제 곧 돌에 맞아 죽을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순간에 두려움과 걱정과 절망이 휘몰아치는 그 순간에 스데반은 하늘을 우러러 순간 기도를 합니다. 그랬더니 하늘을 보는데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주합니다. 놀라운 것은 그 찰나의 순간에 주님의 얼굴을 보며 짧게 기도했더니 지금까지 그렇게 두려웠었고 나를 미워하고 나를 잡아먹으려고 했었던 그 사람들을 향해 용서하는 마음이 생긴 거예요. 그 사람들을 향해 평강의 평강으로 바라볼 수 있는 새로운 마음이, 죽음과 사망을 초월할 수 있었던 하늘의 평강이 스데반의 마음을 휘어잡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그리스도인들이 가진 정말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능력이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미움과 증오가 몰려올 때에 잠깐만 멈추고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의 평화가 우리의 마음에 올 것입니다. 꽉 막힌 답답함에 어찌할 바를 모를 때에, 그럴 때 여러분 잠깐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지혜가 생각날 것입니다.
다 때려치고 싶군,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에도 여러분 하늘을 우러러 잠깐 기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일어날 그 힘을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부어 주실 것입니다. 이런 잠깐의 기도와 지혜들이 우리 가운데 삶 가운데 자꾸만 자꾸만 쌓이고 누적되고 모이게 되어질 때에 우리 가정에 무너진 성벽이 회복되어지고 우리 관계에 끊어진 관계들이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찾아온 그 기회를 날리지 마십시오. 말의 지혜를 통해서 잠깐 잠깐 순간순간 치들어오는 그런 여러 가지의 찬스를 기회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 이런 말의 지혜와 잠깐의 그 기도를 통해 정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회복을 만드는 우리 예수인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도 이후에 우리에게 준비한 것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준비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기도 이후에 애프터 서비스가 기다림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지혜가 필요하고 마지막으로 레디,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준비가 되었는지를 스스로 체크해보라는 것입니다. 기도 이후에 여러분 반드시 기회는 옵니다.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런데 문제는 그 기회가 왔을 때 그것을 잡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느냐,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이 놓치고 있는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느헤미야는요, 4개월이라는 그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서 막연하게 가만히 넋놓고 기다렸던 게 아닙니다. 그는 끊임없이 이 성벽 사업을 위해서 철저하게 계획을 하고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그것을 알 수 있느냐? 성경의 말씀에 오늘 여러분과 함께 다 읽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6절부터 10절까지가 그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소원을 말해봐 했을 때 성벽 재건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했고요. 6절부터 시작되어지는 게, 그래? 그러면 얼마나 기간이 걸리느냐? 갑자기 왕이 물어봅니다.